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 신인 네 시간 삼십 분 동안 압수물이 많았나? 소환 늦어지네. 네, 지난 사월 십오일이었죠. 이 주가 다 되어갑니다. 네, 사월 십오일에 압수수색이 이루어졌고요. 벌써 이제 이 주가 다 되어가고 있는데요. 이 압수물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 혹이나 뭐 이 영상이라든지 전화기 그 압수물 같은 경우 분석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네, 저희들도 뭐 영상 같은 거 이렇게 에, 분석하고 하다 보면은 뭐 한 시간짜리 그 영상 분석하는데 한 시간이 걸리잖아요. 네, 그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에, 분석이 좀 늦어지는 그러한 상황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경기 북부경찰청장까지 나서가지고 압수물 분석이 이제 끝나면은 이 거짓 신인에 대한 소환이 불가피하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 많은 언론 방송들이 압수물 분석 후에 이제 이 교주를, 어, 소환한다 이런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어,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네, 이게 쉽지 않아요. 뭐 저희들도 어, 뭐 씨씨티비 분석을 해보고 그러면은 시간이 굉장히 걸립니다. 이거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늦어지는 듯 합니다. 그래서, 어, 이번 주에는 뭔가 소환 소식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네, 이번 주도 그냥 넘어가는 듯 합니다. 그런데, 에, 결국에는, 어, 뭐 북부경찰청장까지 나섰기 때문에 네, 압수물 분석이 이제, 에, 어느 정도 이루어지게 되면은 이 거짓 신인에 대한 소환이, 예, 전개가 되고, 그리고 수사가, 에, 빠르게, 에, 진척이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마 이 압수물 분석하다가 이제 확실한 그러한 증거들이, 에, 터져나오게 되면은, 에, 지금도 이제 강제 수사로 전환한 정황이기 때문에 이자에 대해서 에, 구속영장이 발부될 수도 있지 않겠는가, 에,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많은 지금 언론 방송들도 주목을 하고 있어요. 주목을 하면서 뭐 저한테도 연락이 와서 상황을 물어보는데 뭐 제가 알 수 있는 부분이 안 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건 경찰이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압수물 분석이 시간이 많이 걸린다. 네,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씨씨티비라든지 또 전화기 같은 경우에도 그 분석하려면은 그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저희들도 녹취록을 들어보면은 녹취록 두 시간짜리를 두 시간 들어야 되거든요. 직접 또. 직접 들어가지고 그거를 한다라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 저도 뭐 녹취록 같은 거 도착하게 되면은 어떤 분은 막 두 시간짜리 막 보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 두 시간 동안 다 들어야 되잖아요. 듣고 한 번 들으면 안 돼요. 뭐 또 한 번 듣고 또 한 번 듣고 해가지고 한 세 번 정도 들어야지 거기서 이제 중요한 것들을 포착을 해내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증거 자료로 확보를 할 텐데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거짓 신인 어떤 네 시간 반 동안 압수가 진행이 됐고, 씨씨티비 영상이라든지 또는 휴대폰이 이렇게 압수가 된 정황에서는 분석하는 데 시간이 꽤나 걸릴 겁니다. 거짓 신인이 요즘에 보면은 매일매일 방송을 하고 있죠. 그 정도로 불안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분석이 되고, 또 신도들의 이탈을 막으려고 하는 거죠. 네, 신도들이 뒤숭숭해질 테니 이탈을 막으려고 애쓰고 있는데 쉽지 않을 것이다. 이제는 진실 앞에 다가와서 다시는 그런 일을 하지 않고 남은 생에 네, 처벌받고, 처벌받고, 처벌받고 겨우 이제 살아나온다면 그나마 좀 진실되게 바르게 살다 가는 게 좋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